헝그리앱TV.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콘텐츠진흥원이 지난 6월 16일부터 17일까지 양일간 ITS GAME 2016을 개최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서울 코엑스 그랜드 볼룸에서 개최된 ITS GAME 2016은 국내 중소게임 개발사와 해외 퍼블리셔, 투자사 간 비즈니스 상담의 장을 제공하는 행사인데요. NC소프트와 넥슨, 게임빌, 넷마블 게임즈, 웹젠, 스마일게이트 등 국내 주요 업체를 포함해 241개사의 국내 게임사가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펼쳐졌습니다.
한국 게임 기업이 해외 바이어를 찾는 데 있어서 비즈니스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리는 그런 행사고, 그 비즈니스 기회를 통해서 정보도 확보하시고 네트워크도 또 만드시고 그 부분과 관련해서 계약까지 연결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또한 해외 업체로는 바이두 게임즈와 알리게임즈, 샨다 게임즈 등 중국의 주요 게임사를 비롯해 대만의 간마니아, 미국의 GQ게임사 등이 참가했을 뿐 아니라 인도와 이란 등 신흥 게임 시장의 게임사와 퍼블리셔가 이번 행사를 찾아 해외 업체는 총 116개 해외 업체가 참가했으며 전체 집계 결과 국내와 해외를 포함해 357개사가 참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ITS GAME 2016은 개발사와 퍼블리셔의 효과적인 수출 상담을 위해 지난달부터 온라인 사전 비즈 매칭 프로그램을 운영해왔는데요. 게임 유통사별로 상담 부스를 배정하여 게임 개발사와 실질적인 수출 상담을 진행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했고요. 국내 게임사들을 위해 해외 시장 정보 및 현지화 전략과 성공 사례를 공유하는 세미나도 함께 개최돼 개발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바이어들을 만나서 내가 올 한 해 동안 어떤 바이어를 통해서 어떤 지역에 어떻게 게임을 내보낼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계획, 이런 것들을 수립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상되는 계약 추정액을 만들어 놓고 실제 계약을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 어떤 그런 그 행사 결과가 나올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진출을 희망하는 국내 게임 개발사들의 해외 수출 상담을 돕기 위해 마련된 ITS GAME 2016. 향후에도 이런 소중한 행사가 많이 개최돼 우리나라 게임들이 조금 더 다양한 국가로 진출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헝그리앱TV.